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을 예수님을 믿는 성도, 당연하죠. 그리고 개역개정을 보십시오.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. 이것을 개역개정에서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이라고 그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. 예수님을 믿는 것이나 것이나 예수 그리스도께 신실한 것이나 동일한 것입니다. 그 우리는 산상수훈을 통해서 잘 배웠습니다. 믿음은 신실함입니다. 동일한 것입니다. 믿음이 무엇입니까? 다시 한번 복습하면 우리의 마음을 우리 주님께 드리는 것입니다. 우리의 마음입니다. 우리의 지성만으로 알고 끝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? 신뢰란 게 그렇지 않습니까? 신뢰한다. 우리의 감정을 뺄 수가 없지 않습니까? 우리 마음으로 뜨겁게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. 그것이 믿음입니다. 우리의 의지를 빼놓고는 지정의로 이루어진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드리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우리의 의지의 순종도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. 이것이 신뢰이고 이것이 성경이 말씀해 주시는 믿음입니다.